사랑하는 성도님 안녕하세요. 신앙요결의 정창현 목사입니다. 믿음으로 40일 작정 새벽 기도회 잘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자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에 이 말씀이 있죠. 우리가 잘 알고 또 많이 외우는 성경 말씀. 그래서 오늘은 성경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을 우리는 공히 예수의 제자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자고 역설하듯이 그렇게 설교를 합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제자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배에 출석을 하고 교회 프로그램에 참석을 하고 성경 공부를 한다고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또한 요즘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그 프로그램 속에 과연 예수님이 계실까요? 플로이드 맥글랑 목사님의 제자도의 본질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플로이드 맥글랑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자는 많으나 제자가 없다. 아주 정곡을 찌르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이렇게 진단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과정은 하나님의 자녀됨과 예수님의 제자됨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최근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는 것은 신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는 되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플로이드 맥글랑 목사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됨은 되는데 제자됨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녀됨은 신앙의 의식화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자됨은 신앙의 생활화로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성령 안에서 그분을 본받고 따르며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하늘비전교회에서 제5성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준비하는 과정이 순탄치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굉장히 많다는 것도 느끼고 있지만 하나하나 벽이 쌓이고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저는 제5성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방법을 체득하고자 합니다. 신앙의 생활화를 몸소 보여주는 교회가 되고자 합니다. 제5성전을 시작하면서 참된 예수의 제자의 삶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소위 작은 예수로 거듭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개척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주님이 세상에 길들여지지 않은 야인처럼 사신 것처럼 우리들도 그 어떤 것이 아닌 예수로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역사를 오늘 하루, 아니 매일매일 본받아서 주님께서 사신 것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역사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계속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또 귀한 은혜로 주님의 뜻을 나누며 내일 주일 잘 예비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